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31장 1절로 9절 말씀, 하늘 아버지 사랑이 다시 일으켜 세웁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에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칼에서 벗어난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나니 곧 내가 이스라엘로 안식을 얻게 하러 갈 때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도다 하였노라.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다시 너를 세우리니 내가 세움을 입을 것이요 내가 다시 소고를 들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춤추며 나오리라. 내가 다시 사마리아 산들에 포도나무들을 심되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하리라. 에브라임 산 위에서 파수꾼이 외치는 날이 있을 것이라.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여러 민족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하라. 보라, 나는 그들을 북쪽 땅에서 인도하며 땅 끝에서부터 모으리라. 그들 중에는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과 잉태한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이 함께 있으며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오리라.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함을 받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의 곧은 길로 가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아멘. 31장에 들어섰습니다. 30장과 31장은 회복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예언 형식으로 적혀 있는 곳이지요. 특별히 31장은 예레미야서 전체에서 백미에 속하는 말씀으로 인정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마치 이사야 66장 가운데 53장이 가장 핵심적인 말씀이 되는 것처럼 예레미야에서도 31장은 예레미야 전체 메시지 가운데 가장 핵심을 담고 있다. 그렇게 신학자들은 말을 하는 부분이지요. 31장에서는 두 개의 예언이 함께 등장을 합니다. 하나는 북왕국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예언이고 또 하나는 남쪽 유다 왕국의 회복에 대한 말씀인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1절로부터 9절은 1절로부터 24절까지 이어지는 북왕국에 대한 말씀 가운데 그러니까 아주 적은 한 부분을 다루는 내용이 되어집니다. 말씀 안으로 들어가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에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1절 말씀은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시작되는 부분이지요. 어제 살폈던 30장 마지막 부분의 말씀이 다시 한번 되풀이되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그 내용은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하는 내용인데요. 이 내용은 앞부분의 내용인 동시에 31장 전체를 이끌고 나가는 말씀의 주제가 되어집니다. 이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2절로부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2절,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칼에서 벗어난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나니 곧 내가 이스라엘로 안식을 얻게 하러 갈 때라. 2절에 있는 이 말씀을 어떤 사람들은 출애굽에 대한 설명으로 이해를 합니다. 그런데 그 출애굽의 의미가 다시 한 번 더 드러났던 70년 포로에서의 회복 사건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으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봐야 될 이유는 칼에서 벗어난이라고 하는 표현 때문입니다. 칼에서 벗어났다라고 하는 것은 앗수르의 압제에서 벗어난 사람들을 두고 말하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북왕국은 아람 제국으로부터 끊임없이 공격을 받다가 마침내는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에 의해서 무너집니다. 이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의 별명은 멸망의 기계라고 하는 것이었고요. 앗수르의 침공을 당해 이스라엘이 무너질 때 수많은 사람들이 칼에 무너지고 죽임을 당합니다. 그 피의 처참한 역사가 멸망 때 있었던 것이죠. 이렇게 멸망하고 난 다음에도 앗수르는 그곳에 있는 사람들을 자기 나라 땅으로 옮기고 혼혈을 만드는 그와 같은 일을 벌임으로 북왕국 이스라엘 사람들은 안식을 누리지 못했더랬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앗수르가 무너지면서 다시 바벨론의 침공을 받았고요. 바벨론의 침공을 받은 이후에도 그들의 삶은 정처 없고 많은 고통의 삶을 살았던 것이지요. 그런데 바로 그들을 두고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바로 그 칼에서 벗어난 백성이 이제는 은혜를 입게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3절, 옛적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3절 말씀에서는 1인칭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다시 되뇌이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셨기에 연약하기 그지없는 이스라엘을 나라로 만드시고 그들과 함께 하심으로 뛰어난 민족으로 삼으셨던 것이죠. 그 모든 것의 출발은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으로 부름받은 이스라엘은 잠시 매를 맞을 적은 있으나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진 적은 없다 하는 말씀을 듣게 되어집니다. 4절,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다시 너를 세우리니 내가 세움을 입을 것이요 내가 다시 소고를 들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춤추며 나오리라.
4절 말씀에 보면 처녀 이스라엘아 이렇게 부르시는데요. 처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말의 뜻은 순결하다, 순수하다, 아무 흠이 없다 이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지요. 이 말은 다르게 얘기하면 하나도 잘못한 것이 없는 것처럼 부르시고 하나님 그렇게 회복시키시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계속 하나님의 회복이 얼마만큼 온전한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누군가가 잘못을 해서 용서할 때 용서한다 하면서도 마음에 새겨둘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용서하시는 것은 마치 처음 출애굽했을 때 그때로 돌아가듯이 출애굽의 감격, 즐거움을 모두에게 베풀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회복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회복은 정말 온전한 회복, 그 사랑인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5절 말씀, 내가 다시 사마리아 산들에 포도나무들을 심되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하리라. 이것은 하나님 나라 지경의 회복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사사시대로부터 이스라엘이 품어왔던 고통이 이제는 다시는 없을 것을 말씀합니다. 그들이 농사만 지어 놓으면 주변에 있는 도적대들이 와서 가져가 버리고 훔쳐버렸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지금 5절에서 말씀하시는 것은 심어서 그대로 거두는 땅의 회복, 주권의 회복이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6절 에브라임 산 위에 파수꾼이 외치는 날이 있을 것이라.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하리라. 시온 사람들을 지키는 파수꾼이 이야기하기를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으로 가자. 시온은 예루살렘이거든요. 성전이 있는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북쪽에 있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남쪽으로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자 하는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회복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이스라엘로 하나님 안에 하나 되게 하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언약으로 부르시는 회복이고 이 회복이 일어나게 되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회복은 처음으로 되돌아갈 뿐 아니라 놀라운 은혜로 되돌아가는 것임을 보게 됩니다. 7절 말씀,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여러 민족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하라. 여기서 중요한 표현은 여러 민족 앞에 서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정확한 표현은 여러 민족 앞에 머리처럼 사용하셔서 이런 의미를 담고 있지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열국의 제사장 국가로 삼으시는 그 영광을 다시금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복을 주시고 이스라엘이 복을 받는 것을 통하여 모든 열방 국가들이 아, 하나님 안에 있으면 복을 받는구나, 이걸 배우도록 하게 하시겠다는 것이지요. 그러니 제사장 나라로서의 영광의 회복, 야곱으로 부르셔서 이스라엘로 삼으신 하나님의 회복이 이곳에 다 표현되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들이 이 영광의 주인공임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8절 보라, 나는 그들을 북쪽 땅에서 인도하며 땅 끝에서부터 모으리라. 그들 중에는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과 잉태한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이 함께 있으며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오리라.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신 그 사람들을 보니까 모두가 다 병자이거나 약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이 연약한 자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부름받아 돌아와서는 강하고 아름다운 회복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 보는 것이지요. 누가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가장 먼저 듣습니까? 죄인들이고 그 다음에 연약한 자들이었습니다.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람이 하나님 백성 되어졌고 은혜의 사람이 되어졌는지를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건강한 자를 부르러 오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치유와 회복을 말씀하실 때 이 음성을 듣고 달려간 자는 다 연약한 자, 약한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깨달아야 될 절대적인 이유는 죄인만이 하나님의 복음 앞에 귀를 기울이고 마음을 열기 때문인 것이지요. 하나님에게서 벗어나면 강팍해집니다. 하나님에게서 벗어나면 말을 함부로 합니다. 하나님에게서 벗어나면 혈기가 솟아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은혜보다도 나를 드러내고 싶어하기 때문인 것이지. 하나님께서 부르신 회복의 주인공들은 8절 말씀처럼 맹인이고 다리 저는 자고 잉태한 여인이고 해산하는 여인임을 기억하면서 회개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야 할 것을 다시 깨닫습니다. 마지막 구절입니다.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함을 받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의 곧은 길로 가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9절 말씀은 하나님의 언약이 어떻게 회복되는지를 최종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앞부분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신다 이렇게 표현했다면 9절에서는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놀라운 선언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회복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바라보는 구원의 놀라운 완성이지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시고 우리가 그의 기르시는 양이 되는 것, 그리고 그의 장자가 되는 것, 이것이야말로 우리 하나님의 구원의 가장 아름다운 표현이요 언약임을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우리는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9절까지 이어지는 짧은 말씀이었습니다만 회복이 어떻게 주어지는지를 우리에게 여러 차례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먼저 우리는 하나님이 연단을 그친 자들에게 회복을 베푸실 때에는 모든 것을 기억하지 아니하시고 깨끗하게 처음으로 되돌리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사죄의 은혜가 그와 같지 않습니까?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합당한 그 모든 과정들을 지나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회개, 우리의 낮은 모습을 보시고 용서하실 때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그렇게 용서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온전한 사죄의 은혜를, 온전한 회복을 믿는 우리 되어 주님 앞에 항상 회개하는 자로 살아가는 우리 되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앞에 부름받아 온 사람들은 다 한결같이 병자이거나 약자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하는 자만이 하나님 앞에 회복의 은혜를 누릴 수 있음을 보는 것이었지요. 우리 또한 그래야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늘 용서받은 죄인의 모습, 그 어느 것에도 교만할 것이 없고 그 누구에게도 교만할 것이 없는 하나님 앞에 항상 엎드린 자로 주님 앞에 서게 될 때 우리가 이 회복의 언약 가운데 함께 서게 되는 줄을 믿는 것이지. 마지막으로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버지 되는 것, 그것이 얼마나 놀라운 회복의 메시지인지를 듣게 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을 신으로 섬기는 많은 종교들이 있습니다만 그 종교에는 은혜가 없습니다. 은혜는 하나님이 내 아버지 되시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되는 것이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하나님 나라를 상속할 장자로 부름받는 이 영광이 구원의 영광인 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오늘도 불러주심에 감사하여, 구원하여 주심에 감사하여, 하나님이 내 아버지 됨에 감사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마지막에 기도 제목을 함께 붙입니다. 기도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기를 소원합니다.
비 그친 후 무지개 뜬다.